오늘 함께 묵상할 새벽 예배의 말씀은 요한 1서 3장 20절에서 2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391쪽입니다. 이는 우리 마음이 혹 우리를 책망할 일이 있어도 하나님은 우리 마음보다 크시고 모든 것을 아시기 때문이라. 사랑하는 자들아, 만일 우리 마음이 우리를 책망할 것이 없으면 하나님 앞에서 담대함을 얻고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그에게서 받나니 이는 우리가 그의 계명을 지키고 그 앞에서 기뻐하시는 것을 행함이라. 그의 계명은 이것이니 곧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고 그가 우리에게 주신 계명대로 서로 사랑할 것이니라. 아멘. 오늘 말씀은 하나님의 응답을 잘 받는 성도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잘 말씀해주고 있는 구절입니다. 우리의 간구가 더 잘 응답되기 위해서는 우리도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순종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먼저는 하나님은 우리의 책망할 것을 알고 계신다는 거예요. 우리에게 각자에게 어떤 책망거리들이 있는지 하나님이 다 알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20절에 보면 하나님은 우리 마음보다 크시고 모든 것을 아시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보다 크십니다. 그래서 모든 것을 아십니다. 그리고 크고 넓으시기 때문에 우리의 마음을 다 이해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왜 순종 안 했는지, 우리의 본심이 무엇인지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마음과 중심을 다 아시고 우리가 행동하는 것도 다 알고 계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변명을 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명확히 문제를 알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하면서 그것을 발견해야 한다는 거예요. 그 문제가 무엇인지 발견하고 주님 앞에 그 책망할 것을 회개하고 우리가 바꾸어야 할 것이 있다면 바꾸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책망받을 만한 일을 사소하게 넘겨버리고 하나님께 간구만 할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하나님께 책망받을 만한 일들이 있을 때 그것을 발견하게 하시고 빨리 회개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중심을 바꾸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말과 행동을 바꾸는 것입니다. 21절을 보면 사랑하는 자들아, 만일 우리 마음이 우리를 책망할 것이 없으면 하나님 앞에서 담대함을 얻고라고 말합니다. 우리 안에서 책망할 것이 없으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담대하게 간구하고 기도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떻게 해요? 22절에 보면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그에게서 받나니 라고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에 책망할 것들을 발견하게 해주시고 그것을 우리가 깨닫고 그 책망할 것들을 없애면, 우리 스스로 없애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담대함을 얻고 무엇이든지 구하면 하나님께서 주신다는 거예요.
부모와 자식 간도 그렇습니다. 제가 인터넷에 한 내용을 보았는데요. 딸과 엄마의 이야기예요. 딸이 엄마에게 원피스를 사달라고 요구합니다. 이제 많이 컸으니까 엄마 나도 이쁜 원피스를 사주세요 라고 요구를 합니다. 그랬더니 엄마가 딸에게 이런 말을 합니다. 네 방을 가봐라. 네 방에는 침대에 옷이 널려 있고 여기저기 구석에 옷이 처박혀 있고 책들은 여기저기 흩어져 있는데 내가 너에게 옷을 사줘봐야 너는 또 옷을 그렇게 관리할 거다. 엄마는 너에게 원피스를 사줄 수가 없다. 이 딸이 그 말을 듣고 치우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깨끗이 정리합니다. 그리고 옷을 잘 개놓고 장롱 안에 집어넣습니다. 그리고 엄마한테 말했습니다. 엄마 나에게 원피스를 사주세요. 엄마는 이쁜 원피스를 세 벌이나 사주었습니다. 아이가 요구하는 것보다 더 좋고 더 이쁜 원피스를 사주었습니다. 이것이 부모와 자식과의 관계죠. 부모와 자식과의 관계도 마찬가지예요. 부모의 요구를 자식이 듣지 않으면 부모의 마음은 열리지 않습니다. 책망받을 만한 일을 고치지 않고 바꾸지 않으면 엄마의 마음을 열 수가 없는 거죠. 오늘 본문 22절 후반부에도 말하고 있습니다. 그의 계명을 지키고 그 앞에서 기뻐하시는 것을 행해라. 그의 계명을 지켜라. 그의 말씀을 지켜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을 행하라. 그리고 오늘 요한 사도는요, 그러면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책망받을 만한 것이 무엇인지 구체적으로 두 가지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 첫 번째는 23절에 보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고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근심하고 불평하지 말고 믿음을 가지라는 거예요. 내가 믿고 있다는 증거를 하나님 앞에 보여주는 방법이 무엇입니까? 불평하지 않는 거예요. 나의 처지를 남과 비교하지 않는 거예요. 원망하는 말을 하지 말아야 되는 거예요. 이것이 믿음의 증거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믿는다 하면서 나는 복도 없어, 나는 내 주변에는 이런 인간들만 있어, 이렇게 얘기하고 이렇게 하는 것은 하나님께 책망받을 만한 일이에요. 그래서 믿음의 증거는 어떠한 환경이든지 그것이 누구든지 하나님이 나에게 주어진 환경들을 감사하고 기뻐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다른 사람에 관하여는 서로 사랑하라고 얘기합니다. 23절 후반부에 보면 우리에게 주신 계명대로 서로 사랑하라 할 것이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이 뭡니까? 사랑은 인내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희생하는 것입니다. 그 사람이 밉고 원망스러울 때가 많이 있지만 마음을 돌이켜서 다시 사랑하고 다시 용서하고 다시 품을 수 있는 마음으로 바꾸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두 가지를 할 때 하나님이 우리를 더 이상 책망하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면 하나님께 나의 원하는 모든 것을 담대하게 요구하라는 거예요. 좋은 마음과 은혜로운 실천을 할 때 하나님도 우리의 간구를 합당하게 생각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 마음을 잘 정리하여서 여러분들이 구하는 모든 것을 하나님으로부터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나의 중심을 어떻게 바꾸느냐에 따라서 달라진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오늘 하루도 시작하고 주의 뜻에 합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것마다 모두 응답받는 우리 믿음의 성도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사랑과 은총이 충만하신 주님, 우리 마음에 온전치 못한 것들이 많아서 책망받을 만한 일들이 많은 것을 우리가 깨달았습니다. 우리가 그것은 고치지 아니하고 우리의 마음의 방은 엉망으로 만들어 놓고 하나님께 달라고만 기도했으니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책망하시는 것들을 정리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깨끗하게 청소하여서 간구하는 것들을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귀한 말씀 주시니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천 번을 불러봐도 내 눈에 눈물이 멈추지 않는 것은 십자가의 그 사랑, 나를 살리려 지신 그 십자가, 모든 물과 피 나의 더러운 죄 씻으셨네. 나를 향한 그 사랑 생명을 내어주사 영원한 생명을 내게 주심을 감사해. 천 번을 불러도 내 눈에는 눈물이 멈추지 않는 것은 십자가의 그 사랑, 나를 살리려 하늘 보좌 버리신 나를 사랑하신 분, 그분이 예수요.